윤석열 전 총장은 야권 주자 중 처음으로 대선 예비 후보에 등록해 대권 의지를 다졌습니다. 정치 데뷔 이 주 동안 윤 전 총장은 민생과 안보에 방점을 둔 행보를 보이고 각계각층의 인사와 만났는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공감을 하는 게 사람 만나시는 건 참 좋아요. 어느 방향이 됐든지 어, 내가 윤석열은 어떤 정치를 하겠다라는 것을 사람을 만난 것으로서 보여주기 때문에 음. 우가 됐든 좌가 됐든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는 건 좋습니다. 근데 그건 제가 보기엔 두 달 전에 했어야 합니다.
음.
두 달 전에 했어야 되고 지금 시점에 와서는 구체적인 안 정책을 조금씩이라도 내놔야 돼요.
맞아.
국민들이 윤 총장에 대해서 지금 막 경제를 잘해줄 것이다, 뭐 아니면 외교를 잘해줄 것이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이분에 대해서 지지를 하는 거 아닙니다. 본인이 가장 자신 있어 하는 부분에 대해서만이라도 공약을 내야 돼요. 예를 들면은 형사사법제도를 어떻게 바꾸겠다, 그리고 부정부패를 어떻게 없애겠다, 그런 부분에 대한 공약. 그게 아마 이제 제가 보기에는 음, 다음 주부터는 그래도 나오시지 않을까. 이렇게 사람만 만나고 아무 메시지 안 던지고 아무 공약 안 던지고 오시는 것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다음 주에 넘어가면 독이 될 거라고 봐요.
지금 두 달 전에 사람 만나면 만나야 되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마 그러고 다녔다라고 하면 왜 검찰이 그 정치적 중립을 안 지키고 이렇게 나와서 저러고 다니냐 아마 또 그런 비판이 나왔을 거예요.
어차피 욕먹어요.
저는 아, 저는 뭐 그, 그야말로 어, 저는 상당히 법대로 하시는 게 아닌가 싶어요. 나와서 일정 정도 정치적 중립이라고 하는 그 멍에에 들어가지 않도록 어, 그야말로 본인의 표현대로 동굴 안에 있었던 것이고 이제 나와서 좀 다양한 사람들의 윤석열이 듣습니다 아닙니까 테마가 아, 지금은 듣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아마 이 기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말하지 않겠는가, 윤석열이 말합니다로 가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자꾸 뭘 재촉할 일은 좀 아니지 않는가.
윤석열 전 총장은 아내를 둘러싼 의혹들에 대해 직접 해명에 나섰습니다. 또한 아내의 논문 표절 의혹과 관련해 취재 과정에서 경찰을 사칭한 기자들을 고발하며 강경 대응에 나섰는데요. 자, 윤 전 총장의 맞불 작전은 어떻게 평가하시는지요?
이거 뭐 고발이 너무 지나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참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는 그런 이야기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저번에 임미리 교수가 신문 칼럼 민주당만 빼고라는 그 칼럼 쓴 것만 가지고도 고발을 한 사람들입니다.
이거는 명백하게 공무원 자격 사칭이에요. 왜냐하면 이 정도에 대해서 별 문제 없다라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는 관행이었다. 그럼 채널A 사건 때 이모 기자는 그 도대체 왜 구속된 거예요? 그것도 관행이었는데. 여기는 뭐 자기가 검사라고 사칭하지도 않았고 한모 검사장하고 자기가 친하다고 이야기를 한 거 가지고 그거 가지고 지금 이렇게 지금 구속시키고 그 난리를 친 건데 저는 좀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이게 공무원 자격 사칭이 되는 게 경찰관 직무집행법 제이 조에 보면 경찰관의 직무의 범위에 관해서는 정보 수집이 있습니다. 지도교수의 전화번호를 얻으려고 한 것은 명백히 경찰관의 직무 범위 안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럴 때는 이건 공무원 자격 사칭죄에 해당되는 거죠. 근데 한 가지 더 무서운 거는 엠비씨 측에서는 이게 정치적인 의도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정치적인 의도가 없으면 더 무서운 겁니다. 정치적 의도도 없는 사건에서 이렇게 공무원 자격 막 사칭해서 자기들은 보도를 해오고 취재를 했다는 건데, 그거는 보도 매체가 아니고 언론 매체가 아니고 불법 흥신소라는 거죠.
좋게 말하면 맞불, 또 나쁘게 말하신 분들은 이제 물타기 이렇게 하는데, 저는 한편으로 또 결혼 전 배우자의 이제 논문 행위에 대해서 문제를 삼는다라면 본인들 스스로에 대한 그와 같은 이제 검증도 받아들여야 되지 않나. 지금 문제되는 분은 세 분이죠. 이재명, 정세균, 추미애 이렇게 세 분이 논문 관련 이제 표절 의혹들이 있는 분으로 아는데, 이낙연 후보 같은 경우에도 가족 관련 여러 가지 의혹이 있고, 그렇죠. 예, 배우자분, 음.
네.
배우자분 이제 그림 구매, 그리고 동생의 과거 공직자윤리법 위반 혐의 있었고, 추미애 후보도 있죠. 예.
아들.
아들.
예. 이런 것들도 다 검증을 받아야 되지 않나.
본경선에서 한번 또. <laughs>
<laughs> 뭐, 압박 면접 한번 모셔야 되는데.
추천해 주신다면 또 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니 여기서 이렇게 이, 이야기를 하는데 부르시겠어요? 무서워서. <laughs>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공식적으로 대선 출마 입장을 밝히며 대권 행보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최 전 원장의 행보는 어떻게 예측하실까요?
최재형 전 감사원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음, 윤 총장과는 좀 달리 좌고 우면하지 않고 분명한 메시지를 던져준다는 점에서 상당히 매력을 좀 음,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이분 이야기하시는 게 보면 정치는 뜻 같은 사람이 힘을 모으는 것이다. 저는 진짜 정치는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약하고 힘든 사람을 먼저 돌봐주기 위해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명확한 메시지를 던져주는 게 참 좋다고 봐요. 그리고 뭔가 공개되고 있고 예측 가능한 점에 봤었을 때 저는 좀 윤 총장님이 좀 이런 부분들은 최재형 감사원장이 하고 있는 모습을 좀 배워줘서 좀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에 들어오겠다라고 하니까 평가가 굉장히 달라진다. <laughs> 같은 말인데도.
저는 원래 옛날부터 최재형 원장을 좋게 말씀드렸습니다.
어. <laughs> 최재형 원장이 지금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힘을 모아야 한다. 이 얘기는 윤석열 총장도 똑같이 했죠. 열 개 중에서 아홉 개가 달라도 한 가지 정권 교체를 원하면 힘을 모아야 된다. 같은 말을 했고요. 그다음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빛을 비춰야 한다. 그 말을 책임과 연대라고 표현을 했어요. 윤석열 총장 같은 경우에는. 같은 말을 했는데 한쪽은 불명확하고 한쪽은 명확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보면
행동이, 행동이 그렇지 않으셨거든요.
당에 들어오겠다라고 하는 분과 지금 조금 더 <laughs> 보겠다라는 분과에 대한 평가가 다르다 이렇게 보이죠.
네. 최재형 원장은 제가 항소심 재판장이었습니다. <laughs> 제가 소속 피고인으로서 뭐 법정에서 마주치고 제가 법사위 위원으로서 감사원장 하셨고요. 그러니까 피감기관의 기관장 하셨죠. 그렇게 한 일, 이 년 정도 뵙고 안다면 조금 압니다. 근데 사의를 표명하신 것까지는 이해를 합니다. 그렇지만은 내가 그만두고 대선에 나가야 되겠다는 그런 권력 의지가 과연 계신 분인가. 난 그 부분에 대한 question mark는 안 풀려요. 아직도 안 풀려요. 다만 이분이 시민단체로부터 이 정부의 원전 정책을 반대하기 위해 가지고 무리하게 뭐 감사를 진행했다라고 직권남용으로 고발까지 된 건 좋은데 그걸 입건을 해가지고 수사를 한다.
네.
그건 완전히 다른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에 완전히 이거는 잘못된 거 아니냐, 이게 법치주의냐 라고 생각을 하셔서 이래, 이러셨을까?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그 간극이 너무 큰데, 그래서 여쭙기도 못하고 참 이거 이상한데, 이 정말 막가는 우리 한국 정치판이 이렇게 훌륭한 분을 뭐 마구 대해서 정말 일시적인 불쏘시개로 마구 소비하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은 간절합니다. 정말 잘 좀 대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른 한편에서 본다라고 하면 권력 의지가 강하지 않은 분이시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본인이 출마하겠다라고 하는 의견도 말씀하시기 이전에 임기 이 년에 대통령을 하고 개헌을 할 것이다 이런 얘기들이 먼저 나온 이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어, 또 다른 한편에 있어서는 그런 개헌을 추구하는 분들이 최 원장님 밑에 이렇게 또아리를 트는, 또아리? <laughs> 아니 모여드는
음.
뱀입니까?
결집 안.
<laughs> 결집,
<laughs>
뱀입니까?
<laughs> 결집하는. <laughs>
은연, 은연 중에 지금.
결집하는 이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죠.
결집하는데.
네.
근데 사실 최 전 원장은 본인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또 본인의 캐릭터와 또 삶의
음. 행동이, 어,
음.
궤적이 사실은 통일성이 있어요.
어, 어, 맞아요.
그래서 이제 좀 아, 그래서 이제 안정감을 느낄 수는
예측 가능해요.
음, 음.
있는데 그 얘기는 또 반대로 어떤 얘기냐면 그만큼 또 흥행 요소가 부족하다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아, 음.
다이나믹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뭔가 윤석열 전 총장 같은 경우에는 막 시끌벅적하게 막 여기까지 왔다면 최재형 전 원장 같은 경우는 조용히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오고 있는, 조용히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오고 있는 그런, 네, 그런, 네, 그, 예?
음. 좀 착한 조응천. 좀 착한 조응천. <laughs>
<laughs> 아니,
어, 우리 김웅
오, 오, 이 한
아, 아, 아닌가?
대표님과인 것 같은데.
방에 이게.
아닌가? 아. <laughs>
네, 네, 네,
역시 수가 높으시네.
최재형 감사원장 같은 경우에도 살아온 궤적을 살펴보면 이제 인격적이라는데 누구도 이제 이론을 제기할 것 같진 않아요.
음, 네, 네.
다만 이제 저는 이제 애매모호한 부분 이분도 있죠. 제가 알기로 이분 이제 출마의 변 내지는 이제 그 대통령 후보로 나서겠다고 하시면서 돌아가신 아버지의 뜻 뭐 이와 유사한 취지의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만큼 또 모호한 말씀도 없어서 조금은 우리 김웅 의원님께서 정말 지적하신 대로 너무 평가가 후한 거 아니신가.
<laughs> 저, 제가 후하죠.
<laughs>